안녕하세요. 지금은 오전 6시 27분입니다. 수야, 잘 잤어? 아, 일어나기 싫다. 지금 일어났으니까 간단하게 아침을 먹겠습니다. 이렇게 쳐다봐. 지금부터는 기초 화장을 해보겠습니다. 선크림. 저는 주근깨 때문에 365일 내내 선크림을 발라야 합니다. 에뛰드하우스 메이크업 베이스 겸용 선크림. 되게 촉촉해서 좋습니다. 저는 엄청난 건성이기 때문에 무조건 촉촉한 거. 이렇게 교복을 다 입었고요. 완성됐습니다. 표정 왜 저래?
야, 우리 오빠 이름 왜 부르냐고.
나 렌즈 꼈어.
존나 덕후야. 그때 애들 얼마나 귀여운 줄 알아?
왜?
너 그거 알지? 되게 뭔가 보였어.
아, 진짜?
나는 못 느꼈어.
오늘은 발표의 마지막 날, 다인이가 사투리에 대해서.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나라의 방언과 사투리를 조사하게 된 1학년 2반 13번 서다인이라고 합니다. 여기 또 대본.
야, 선생님 무릎 가져왔다.
먼저 주제 선정 이유는 저의 꿈인 배우와 우리나라의 지형, 지리를 무엇으로 연관지을까 고민하던 중 방언과 사투리를 다루면 흥미롭고 얻을 게 많을 것 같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햄버거 먹으러 가는 길. 저희 집 근처에 아주 작은 수제버거집 있어요. 야, 진짜 너무 예뻐. 너랑 내 거 버거를 따로 시키고 그리고 애들 와서 케밥 시키고. 이거 너무 예쁜 거. 나 이거 처음 입어봐. 이렇게.
그 조합으로?
하복 셔츠에 가디건.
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거 애들 많이 입고 다니잖아 이렇게.
그렇게 많이 못
인사해. 야자 끝나고 온 친구.
야자 할 거야?
당연히 해야지. 집 냅두고 왔어 나. 그게 뭐야?
서포트.
애들한테 선물로 막 옷이나 신발 이런 거
아, 그 연애.
이해 못한다.
아니.
와, 다인이 무심하다. 자기가 입어야 된다.
공항이나 출근길에 입고 와주면
아니, 선물, 그니까. 선물 주는 거 아니냐?
100만 원짜리 주는 거 이해 못하지.
감동 폭발.
100만 원짜리? 줄 수도 있지. 왜냐면 나도 좋아한 적 있잖아.
누구?
나이 관리.
어? 맞아, 들었어.
그리고 빅뱅.
괜찮아, 우리 엄마도 빅뱅 좋아했어.
아, 근데 그건 옛날이잖아.
그럼, 그럼. 아, 지금 좋아해도 되지.
아, 덕소 가고 싶어, 덕소.
야, 덕소 알아, 너?
창호.
창호 때문에 가고 싶어.
그거 알아? 우리 아빠 나온 대학.
포토타임.
시끄럽다고 나중에 바쁘다고 에어컨이 일로 안 된다.
가운데 먹어도 돼. 맛있어.
지금 사람들
뭐예요?
좀 전에 본 건데.
감사합니다. 고기 주셨어요.
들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와, 구름 또 이뻐. 야, 저거 막 그거 같아.
요즘 하늘 진짜 이쁜 거 알아, 너네? <laughs> 쟤네 뭐해? <laughs> 너네 웃겨. 뭔 소리야?
근데 미쳤다, 진짜 너무 이쁘다.
아, 근데 이거는 별로 예쁜 거 아닌 것 같아, 오늘. 예쁜 날 진짜 많아.
아니야, 이것보다 더 분홍색이어야 돼.
맞아, 분홍색이어야 예뻐. 나 그 솜사탕 같은 색깔 너무 예뻐. 하늘 보여드릴게요. 오늘 솔직히 그렇게 예쁜 건 아닌데 예쁘긴 하다. 지금 뭐 하시는? 지금 뭐 하시는? 지금 뭐 하시는?
저도 짭튜브 좀 해보려고. 부러워서 짭튜브 좀 해보고 있어요.
나만 그랬냐? 중학교 때 혼자 집에서 유튜브 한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나 혼자 화장할 때 맨날.
난 시도도 안 했어. 난 그런 거 애초에 내가 혼자 못 볼 것 같아서.
죄송한데 타 유튜버 나오지 않게 좀.
아, 죄송합니다. 저작권이 이게 걸린 거여서.
네네. 이거 저 모자이크 처리해주셔야 되고요.
안녕하세요. 이건가?
900원이요? 500원? 900원?
900원. 안녕히 계세요.
7시 5분.
뭔데 5,200원이야?
안녕히 계세요.
나비 존나 아주.
지금은 EBS실입니다. 인강을 들으러 왔어요.
몇 시에 갈래?
일로. 지금 20분이니까 8시 전 8시쯤 가자. 원래 9시 50분에 끝나는데 저는 오늘 좀 일찍 나왔습니다. 애들이랑 같이 가야 되는데 오늘 그냥 빨리 집 가고 싶어서 먼저 나왔어요. 그럼 안녕. 어차피 내일 또 봐야 되지만
네.
저 여기 마커펜 있어요?
아?
마커펜이요.
마카페?
그 POP 펜?
기억해. 여기서 왜 이렇게 늦게 가? 공부하고?
야자 했어요.
어, 잘했어.
얼마예요?
근데 일찍 끝났네?
아, 저는 오늘 좀 일찍 나왔어요.
800원. 맞아. 잘했어. 야자를 해야지. 뭐 찍음 애가?
아, 저만 찍고 있어요.
아, 아이고, 확실히 공주라 틀려.
아, <laughs>
<laughs>
이거죠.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주변에 불빛이 많아서 별로 안 무서워요. 아까 아빠한테 전화했을 때 탕수육 먹고 계시던데 남겨놨겠죠? 당연히 남겨놔야지. 내가 배고플 걸 아실 테니까. 아, 혼자 가니까 외롭다. 명주야, 보고 싶다. 영규야, 수빈아, 또 누구 있다. 아, 현서랑 서희. 얘들아, 절대 너를 까먹은 게 아니고. 호수 산책을 시켜야 되는데 시켰으려나? 수가 내 옆에 있지. 호수. 어구 이뻐. 어구 이뻐. 왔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호수. 잘 있었어? 안 보고 싶었어? 아구 이뻐. 가, 가, 가. 어구. 집 가자마자 호수 산책시키러 나왔어요. 호수야, 왜 올라왔어? 너 지지야.
내려가. 응. 하얀 물체. 아, 물체 하얀 덩어리 같아. <laughs> 실룩실룩. 조심해, 조심해. 일로 와. 응. 왔어? 왔어? 일로 와. 가자. 뭐하냐? 왜 그래 또?
도중훈 선생을 모함했을 때 전 도중훈 선생을 경계했고 임 사장님은 최태영 사장님을 경계했었죠. 도 선생은 TL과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최태영 사장님은 그런 도 선생을 믿고 사랑했습니다.